분의 정말 다른 듯 또 어우러지는 느낌이 이제 슬슬 보이는데 굳이 또 두 분의 공통점을 찾으려면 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요?
만능 엔터테이너.
어, 하는 게 많지 정말.
다재다능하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수식어가 되게 많잖아요.
예.
일단 홍록기 씨, 뭐 뮤지컬 배우, 사업가, 디제이, 그리고 뭐 이병진 씨는 캐스터, 사진작가, 개그맨.
캐스터 맞아.
예.
맞아. 이제 캐스터도 한 장르예요, 이병진 씨.
그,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는데 제 이름으로 검색을 하면 직업란에 캐스터가 어느새 들어와
예.
음.
있더라고요.
이야.
근데 실제로 모 방송사랑 계약을 해서 어, 좀 익스트림 스포츠를 이 년 동안 중계를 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예, 알고 있어요.
케이원 중계를 제가 또 했었고,
맞아요, 맞아요.
독특하죠?
네, 그러니까
케이원하고 너무 안 맞잖아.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처음에는 개그,
근데 중계를 너무 잘해요.
예.
코미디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슛돌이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 한 칠 년, 팔 년째 계속 일이 이상하게 캐스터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야,
음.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곳에서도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제가 그 뭐 웬만한 스포츠는 중계를 다 해봤고요.
네.
정말 어려웠던 거, 정말 난감했던 적이 있어요. 뭐 그 굉장히 큰 절에서 스님들이 축구를 한대요. 그러니까 스물두 명이 다 스님이에요.
와, 헷갈리겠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니까.
아, 그러구나.
등번호 같은 거 있어요.
아, 근데 진짜 그러니까 옆에 해설을 도와줬던 주지 스님이 없었으면 전 정말 예, 예, 저분은 저 어떤 분이시고 다 그래서
아, 삼 번 법륜 스님.
어우, 도경수님 센터링이 좋아요.
예, 근데
예.
제일 재밌었고 기억에 좀 남는 예, 그런 중계였어요.
음.
그게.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캐스터라는 장르에 이제 독보적인 존재가 되신 것 같은데 혹시
예.
맞아.
실수하신 적은 없어요? 생방 중이나 아니면 방송 중에?
저는 그렇게 좀처럼 말이 느리지만 실수는 하진 않아요.
아,
안 해.
예, 거의 안 했어요.
어.
네.
성격상 보고 지가 잘 모르면 말을 안 해요.
예.
아.
게스트인데.
그 홍록기 씨는 말이죠. 로키호러쇼 뭐 꽤 오랫동안 하셨고, 예, 그 티팬티 입은 게 사람들은 그 착용한 거 보고 참 말들이 많았죠.
예. 로키호러쇼. 예. 예, 좀 쇼크였죠.
어땠어요? 예.
저도 공연 봤는데 정말 어떻게 티팬티를 공연에서 직접 라이브로 입으실 생각을 하셨어요?
예. 그 오리지널에는 사실 티팬티가 없어요.
음.
그냥 남자가 여성스럽지 않은 몸매를 갖고 있는 남자, 뭐 투박하잖아요. 근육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이 여자 옷을 입은 것만으로 이질감을 느끼는 거에 대한 캐릭터인데, 뭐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면 웃기지만 여자가 했는데 앞모습은 이상하지만 뒷모습은 너무 예쁜 거야.
음. 예. 뒤태가 뒤태가
어.
음.
스타킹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좀 더 파격적인 거를 넣고 싶은 욕심에 원작팀한테 얘기했죠.
어.
티팬티를 입어도 되느냐. 연출님이 한번 해보자. 왜냐면 워낙 자극적이었는데 삼십 년이 넘은 작품이어서 옛날 코스튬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아주 파격적이었지만 지금 하려면 좀 더 쇼크가 있어야겠다 싶어서 티팬티를 입었죠.
네.
근데 이제 더 여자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되게 그리고 다른 외국 팀들이 와서 너무 좋았대요.
없었대요.
아마 공연 전에는 실제로도 여러 차례 입었을 거예요.
제가
<laughs>
예, 로키 같으면.
그 공연을 직접 봤는데 사람들 뭐 여자분들 비명 어머 이러시더라고요.
예.
어, 정말 레이디 가가보다 오히려 홍록기 씨가 더 파격적인 패션을 아무것도 아니에요.
레이디 가가는 거기에다 비하면 뭐 수험생이지 뭐 수험생 그냥 점잖하지.
암만요, 암만요. 너무 조신한 레이디 가가 너무 조신하죠.
걔 한복 입었더라 얘.
예.
아유.
<laughs>
<laughs> 자, 그런 말이죠. 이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네.
대학 시절로 만일 돌아간다. 두 분이 그때로 돌아간다. 우리 그런 상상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런다면 뭘 해보고 싶나요?
대학교로 들어가면 음악적인 거, 그러니까 뭐 클래식이나 작곡 이런 거에 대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디제이를 배우던 정확하게 음악을 좀 더 공부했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좀 더 깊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예. 뮤지컬을 작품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악보를 못 봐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부분.
음, 아, 이병진 씨는 돌아갑니다.
저는 그러면 아마 또 똑같은 그냥 말 느리고 학교 생활 재밌게 하고 있는 그냥 학생으로 똑같이 살 것 같아요.
대학생 때로. 아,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아
예,
맞아.
그래요.
어.
왜냐하면 그때 저는 후회하지 않을 만큼 재미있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잘 살, 재밌게 잘 살았으니까.
아,
잘했고,
그럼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부럽다.
마흔네 살의 이병진이 스물네 살의 병진이에게 쓰는 편지, 영상 편지.
예.